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중고차를 통해서 큰 행복과 기쁨을 드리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깜짝 놀랄 만한 음, 차량을 한번 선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차량은 쌍용 케이지 모빌리티죠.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엄청나게 크고 긴 차량이에요. 마치 이 허머를 보는 듯한 그런 차량인데요. 이 점 이 디젤 사륜 익스페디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어, 총 출고 비용하고 옵션 비용 다 토탈 합치면 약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이 차량은 이십이 년 사월식이고요. 키로수는 사천사백십칠 킬로미터, 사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좋은 차량입니다. 아, 이 옵션도요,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어요. 인포콘 내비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썬루프, 사이드 에어백, 브라운 가죽 시트까지, 그리고 구 인치 내비게이션까지, 쓰리디 서라운드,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갖춘 좋은 차량이거든요. 자, 이 차량 보시고 놀라지 마시고요. 한번 즐겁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칸 보시면 칸이라고 적혀져 있죠. 자, 그리고 앞 범퍼도요, 역시 사천 킬로미터답게 신차다운 이 범퍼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라이트 죽입니다. 수직으로 사 구짜리, 옆으로 또 몇 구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네요. 아, 정말로 밝게 빛나는 차량이네요. 자, 휠, 깍지도 떼지 않은, 스티커도 떼지 않은 그 상태의 휠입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스텝 아주 묵직하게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에 도어 트림 상태, 뭐 신차입니다. 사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으니, 아, 보통 이런 차는 타고 오프로드도 하고 낚시도 가고 그러는데 이분은 그냥 모셔놓고 사신 것 같아요. 너무 차가 키로수도 적고요. 그리고 깔끔합니다. 뒤쪽에 보면 보조 스텝 있고요. 사 곱하기 사 사륜 차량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조수석 쪽에 도어 트림도, 어, 조수석 쪽의 바디라인도 아주 깨끗합니다. 완벽한 차량의 상태를 갖추고 있죠. 이쪽도 사이드 스텝 깨끗하고요. 음, 그리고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야, 이런 뭐 탱크 같아요. 차가 탱크라고 해도, 어, 뭐 과하지 않습니다. 역시 예전에 제가 무쏘를 한번 타봤는데 그 무쏘의 유형을 충분히 이어받은 그런 차량입니다. 문을 열면 바닥에 렉스턴 스포츠 도장이 찍힙니다. 라이트 도장이죠. 어, 자, 그리고 도어 트립도요, 어, 카멜 시트, 찐 브라운 시트하고 그리고 회색 스트립이 조화를 잘 이루어주고 있죠. 자, 역시 이쪽에 보시면 스티커도 떼지 않은 전동 시트, 시트 상태 정말로 좋습니다. 아, 무어라 나무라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바닥 매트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파킹 어시스트, 차선 이탈 방지 기능까지, around view 카메라, 오토 스탑 기능까지. 렉스턴이 이렇게 좋아졌나요? 자, 보실까요? 사천오백사십삼 킬로미터 보이시죠? 사천오백사십삼 킬로미터. 이야, 정말로 작은 키로수입니다. 자, 그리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에, 어, 이 지금 열선 틀었는데 뜨근뜨근해요. 자, 핸들 상태도 너무 좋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스피커도 올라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 들어온가 볼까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실하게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공조기도 오토 공조기, 통풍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사륜, 어, 조절할 수 있고요. 하이패스, 대망의 썬루프까지. 오, 여기는 뭐예요? 이게 공기청정기인가? 오, 온도 여기에서 또 나오네요. 자, 시트 상태 정말로 좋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뒤쪽에 도어 트립인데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뒤쪽에 세 명이 앉을 수 있죠. 우와, 정말 밝게 빛나는 이런 시트입니다. 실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넓이의 렉스턴 칸, 스포츠 칸의 실내를 볼 수 있죠. 전 위에는 썬루프까지. 자, 뒤쪽 트렁크인데요. 트렁크 보시면 오, 바닥을 알루미늄으로 다 이렇게 깔아 놓았어요. 정말로 좋죠? 오, 이거요? 이게 당기면 오고요. 어, 그리고 하게 되거든요. 예, 차 너무 좋은 상태. 자, 조수석 쪽으로 가볼게요. 조수석 쪽으로 가보면 조수석, 어, 뒤 도어 트립인데요. 도어 트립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뒤쪽에 열선 시트도 들어오고요. 차 좋아졌죠? 어, 스포츠 칸이 뒤에 열선 시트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실내 시트 상태. 와, 정말로 이 시트 정말로 좋습니다. 천장도요, 블랙 톤으로 깔끔하죠.
멋진 차량입니다. 조수석 문을 열었더니 역시나 여기도 도장 한번 박아주네요. 도어 트림 상태 정말 좋고요. 조수석 시트, 오, 시트 정말로 깔끔합니다. 아, 밝죠? 아, 시트가 너무 이뻐요. 이렇게 스포츠칸에 이런 이쁜 사이즈 시트를 올려도 되나요? 이거 센터 fascia 보시면 깔끔하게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어, 카본 느낌의 하이 글로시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럽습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상태 보실 수 있죠. 블랙박스도 있죠. 오, 차 좋아요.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뉴 렉스턴 칸 사천 킬로미터짜리 차량, 뭐 소모품, 엔진 Mission 뭐 다 남아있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어, 이런 차량들은 타보시면 압니다. 뭐 오셔서, 어, 보실 필요도 없고요. 전화만 주시고 그냥 전화로 받으세요. 탁송으로 받으시고 타보시면 어, 에이에스 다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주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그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것이 저에게는 어마어마한 도움이 됩니다. 자, 모두가 행복해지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미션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